이제 새로운 시간, 어, 무게중심 단원으로 넘어옵니다. 앞부분 부분에서 좀 복습이 잘 됐는지 좀 확실히 확인하기 바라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상 이제 피타고라스까지만 남겨둔, 오늘 요거 무게중심까지 해서 어 이제 끝자락을 달리고 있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 단원은 여러분들이 어 조금 더 이제 수학적으로 모든 것들 조금 약간 계산할 수 있는 것들, 어 그거 몇 개 좀 이제 해볼 거가 이제 경우의 수와 확률이라고 그래서 그 단원이 남은 상태로 이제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무게중심이라는 건 사실 이제 여러 가지 많이 배웠을 텐데, 음, 이제 사실 삼각형이 세, 다섯 가지 심이 있어요. 음, 심이 있는데, 어, 첫 번째로 그게 이제 외심이 있었고, 그지? 외심, 그 다음에 내심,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이제 무게중심이거든. 중학교에서 이제 요게 우리 교육과정에서 원래 이제 정확히 요 세 가지를 갖다가 삼각형의 이제 삼심이라고 해서 이제 많이 배우는데, 원래 이제 방심, 수심이 더 있다. 원래 그래서 오심이라고 많이 하는데, 어, 그런 거는 나중에 어, 제가 따로 한번 다루도록 할 거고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 있을 거니까 오늘은 무게중심에서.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또 어떻게 만들어지냐, 역시 이걸로 먼저 시작을 해야겠지. 자, 일단 삼각형을 한번 그려봅시다. 조금 너무 이쁜 삼각형 말고 조금 찌그러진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된 삼각형이 하나 있다 치고, 어, 이제 중선이라는 개념을 배울 건데, 음, 예전에 잠깐 복습 한번 해보면 이 변을 각각 수직 이등분 하나에서 만나는 점은 외심이라고 배웠죠. 그 다음에 각을 이등분에서 만나는 점은 내심이라고 배웠고, 중, 무게중심은 뭐냐면, 자, 요렇게 한번 그어볼게요. 이 각이 이등분 되는 게 아니고 여기가 요런 식으로 이등분 돼서 생기는 게 있다. 요걸 갖다가 변을 이등분한다 그래서 변의 중심을 이어준다 그래서 중선이라고 불러요. 괜찮죠? 아, 그러면 이 중선은 총 세 개 몇 개 나오겠다? 삼각형에서 세 개 나오겠죠. 요런 식으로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지. 이미 사실 두 개로써도 보니까 뭔가 만들어졌는데, 하나, 둘, 셋, 여기가 무게중심이라고 이제 부릅니다. 그러니까 무게중심은 정확히 뭐라 그러냐면, 자, 무게중심 일반적으로 이제 G라고 많이 쓰고요. 무게중심은 무게중심 무엇이냐라고 얘기하면 삼각형의 무게 중, 무게중앙이요. 그거는 이제 그런 뜻이고 말장난이고요. 이걸 어떻게 되냐면 세 중선에 뭐다?
교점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로 잘 알아두셔야 될 것 같다고. 세 중선의 교점이다. 요 말이 사실은 가장 더 중요한 거겠지. 어떤 선의 교점이다? 중선의 교점이다. 아, 그래요. 저 무게중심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정확히 저 센터를 찾아갖고 삼각형을 손가락 위에 이렇게 올려놓는다면, 정확히 예를 들면 이게 삼각형이라면은 딱 위에서 무게중심으로 평형을 이루겠지. 그런 기회, 그런 이제 물리적인 의미도 갖고 있다. 자, 그런데 이 세 중선의 교점으로 해서 무게중심은 사실 여러 가지 가장 중요한 성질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죠? 자, 첫 번째가 <clears throat> 무조건 무게중심은, 무게중심 중요한 게 이거 대 이거의 비가 이 대 일로서 나눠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무게중심을 나눠서 꼭지점까지 거리가 긴 부분은 이고 짧은 부분이 일이란 얘기지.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길이 비로서는 여기도 이 대 일이 나올 것이고 여기도 이 대 일이 나온다는 게 첫 번째야. 첫 번째, 오케이? 아, 오케이. 첫 번째 성질은, 첫 번째는, 첫 번째는 무게중심부터. 예를 들면 여기 A라고 하고 여기를 뭐 M이라고 해봅시다. 에이지 대. 제가 요거는 그냥 하나만 통칭적으로 쓸게요. 그래서 지 엠이 이 대 일이 올시다 라는 거. 이거는 어, 죽을 때까지 쫓아갈 겁니다. 우리가 입시 수능이라든지 수학을 하시는 분들이면 이 대 일은 무조건 쫓아갈 거고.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 이제 이 넓이 부분적인 의미가 굉장히 크거든요. 자, 이제 볼게요. 무슨 얘기냐면, 자, 두 번째 내용을 이제 여기다 적어볼게. 이 삼각형이 있었다 잠깐 한번 쳐보자. 그런데 이 삼각형이 있는데 지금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적어, 적어볼게요. 어, 그러면 여기서 첫 번, 두 번째는 무슨 결론이 뜨냐면, 자, 삼각형 일 번, 삼각형 이 번, 삼각형 삼 번, 삼각형 사 번, 삼, 삼각형 오 번, 삼각형 육 번의 넓이가 모두 다 같다. 그럼 그 각각의 하나는 전체 삼각형 넓이 육분의 일이라는 얘기인데, 그렇겠지. 다 넓이가 같으니까. 일단 왜 같은지가 중요하겠죠. 잠깐 그 배경 설명을 좀 해보면, 여러분들 앞에서 평행선으로 갔을 때 이런 거 배웠을 텐데, 이렇게 돼서 자, 높이가 일단 같을 때 말이야. 이게 이런 식으로 나눠서 M 대 N이면 넓이가 M 대 N으로 비율을 가져간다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잘 보시면 이 각각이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보면 높이가 같은 거거든? 밑변의 길이가 일 대 일이잖아. 여기가 일 대 일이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여긴 일 대 일이거든? 그러면 넓이가 역시나 얘네 둘이 같아질 수밖에 없겠지. 얘도 마찬가지야. 이쪽도 마찬가지야. 이쪽도 마찬가지야. 그렇기 때문에 이 번에서 각각의 넓이는 모두 다 같다라고 볼 수 있다고. 이해되겠죠? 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굉장히 많이 써먹는 내용 중이기도 하고, 그죠? 어, 그러면 또 이제 그런 것들을 또 많이 쓰는데, 그럼 만약에 이렇게 봐도 좋겠죠? 이렇게 갔을 때, 음, 이거를 삼 번에다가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죠. 삼 번에다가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 많이 틀리는 포인트라서 하나 써볼게요. 만약에 삼각형이 또 있어요. 자, 또 있는데 여기서 또 역시나 이렇게 한번 생겨볼게. 그랬는데 내가 이번에는 자, 저거 일단 무게중심이고 이 부분이 이렇게 색칠돼 있어. 자, 이 부분 주황색 부분, 그 다음에 노란색 부분을 한번 표시를 해보면 얘네들은 각각 넓이가 다 같겠지. 그러니까 즉 삼각형 분홍색과 삼각형 노란색과, 그렇죠? 삼각형 주황색은 넓이가 다 같을 거야. 왜? 이것 때문에. 근데 중요, 중요, 중요. 절대 합동 아니다. 절대 합동 아닙니다. 어, 가끔 어, 높, 그 넓이 같다고 합동 아니다. 알았지? 넓이 같다고 가끔 이걸 합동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몇몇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어, 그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어, 여기는 약간 이 정도로 하면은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어, 일단 기본적으로 몇 개 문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어, 너무나도 어, 당연하게 쉽게 나오는 것들이 많아요. 이렇게 생각보다 많고, 우리 옆반에서는 초등반이 낮에는 있는데 아주 재밌네요. 막 일 킬로미터가 백 미터죠 막 이러고 있고요. 어, 재밌어요. 어, 우리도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전체 삼각형이 이 넓이가 여기가 지금 이게 중선이래요. 어, 일 대 일인데 전체 삼각형 넓이가 삼십이면 하나의 넓이는 몇일까요? 아, 이건 십오겠지, 그지? 이 정도는 당연히 무게중심, 그 중선을 갖다가 이용한 걸 한번 물어본 요런 것도 나올 수 있겠고, 자, 두 번째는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무게중심을 한번 이제 가지고 놀아볼 텐데, 사실 몇 개 뭐 다룰 거는 크게 없어요. 사실은 여러분들 세 중선의 교점은 맞지만 정의로는, 그죠? 어, 정의로는 맞지만 정의로는 맞지만, 뭐 어쨌든 간에 정의로 맞지만 어, 무게중심이 중선이 이미 두 개로서도 형성이 된다는 것까지 잘 알아두면 되고. 잘 봐. 요게 무게중심이면, 요게 무게중심 G라고 해보면, 자, 여기서 이런 거 구하라고 그러거든. 자, 봐봐. 아까 이거 이 대 일이야? 그러니까 여기 삼이겠지. 되겠죠? 아, 요렇게 구하는 거. 이게 팔이야? 사야. 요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 오케이. 아, 오케이. 됐어요. 그렇지? 자, 그런 다음에, 어, 또 하나 몇 개를 이제 한번 봐보고, 만약에 그리고 나온 다음에 여기가 만약에 이런 문제 있을 수 있거든? 여기가 만약에 오 센티미터래. 그럼 여기 몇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요 정도 구할 수 있지. 왜? 일 대 일이니까. 그죠? 어, 여기 굉장히 중요하게 볼 수 있다라는 거 잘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어, 뭐 나머지는 뭐 딱히 크게는 없고요. 뭐 별거는 없는 상태에서 하나만 더 중요하게, 이거는 이제 사실은 요거 틀리는 인원들이 좀 있겠다. 요거 선생님이 무슨 삼각형 진짜 중요하다 그랬어? 직각삼각형 중요하다 그랬고, 직각삼각형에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또 하나가 여러분들아 그게 있었죠? 어, 이등, 직각 이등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었어. 자, 여기가 이제 무게중심이라고 나왔는데 십이, 십육, 자, 여기는 이십이래요. 이십인데 한번 이제 해보면 여기서 뭘 구하라 그러냐면 에이지의 길이를 갖다가 한번 구해보라라고 하는 게 지금 문제야. 어? 큰일 난 거야. 이게 뭐 모르겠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아 잘 봐. 무게중심에서 어쨌든 이거 지금 중선이죠? 중선이면 당연히 이게 일 대 일이거든요. 빗변에 중점이 위치한 건 이건 일종 여기는 외심이다, 그치? 요건 외심이야. 조심. 요건 외심? 아, 그러면 봐봐. 얘가 몇일 것 같아? 그렇지. 아이고, 이거 G라고 했건, 어, 아, 여기까지 구하는 거야? 어, 여기 D라고 해보자. 자, 에이디는 십이 되겠지. 아, 그치. 왜? 외심이잖아. 각 꼭지점이 이르는 거리는 같다고 했잖아. 자, 그러면은 십을 갖다가 여기서 요 길이는 십에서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거겠지? 그래서 삼분의 이십으로 쓸 수 있겠다는 게 무게중심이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라스트로 하나가 이 위치가 말이야 중요한 거야. 여기다 쓸게. 이 삼각형의 위치에 따라 다른데 이등변에서 말이랑 정삼각형에서는 그 정삼각형, 자, 잘 봐. 이게 중선이겠지. 얘도 이게 중선일 거거든. 얘는 그러니까 외심, 내심, 무게중심이 이 중선 위에 위치해.
그런데 같진 않아. 뭔 얘기인지 알죠? 어. 외심, 내심, 무게중심 뭐 이런 식으로 있다는 얘기야. 중선이 있다는 건데 무게중심, 정삼각형에서는 모두 외심, 내심, 무게중심이 같다. 모두 같다라는 게 가장 큰 핵심이다라는 거. 요거까지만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무게중심은 딱히 뭐 그렇게 어려운 것까지는 없는데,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내면 조금 아쉬우니까 조금 내가 몇 개를 좀 하나 더. 왜냐하면 이 무게중심이 어려워지면요, 음, 무게중심이 어려워지면 닮음이랑 엮이거든. 그 닮음이랑 엮이는 부분 한번 봐볼게. 요런 게 하나 있는데, 하나 더. 예를 들면 에이비씨가 있어. 그런데 여기서 좀 이렇게 그었고, 여기서 이렇게 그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 그치? 자, 이거 D, F. 이렇게. 아, 근데 해보니까 저 G는 무게중심이라고 줬어? 음, 저 줬고 에이지 길이를 갖다 구해보라라는 게 문제야. 음, 에이지를 한번 구해보세요 라고 했던 게 문제인 거야. 그런데 주어진 센치가 어디만 주어져 있냐면 여기만 주어졌어. 음, 사실 에이디는 이미 나왔지. 이거 뭔지 알 수 있겠어요? 어, 잘 보세요. 어, 이게 이제 이런 거 나오면 여러분들 요런 건 연락이 잘한다고. 자, 요거 보자. 삼각형이 이렇게 했는데 이게 있는데 일 대 일이래. 일단 그 무게중심을 생각하지 마시고 십이면 아, 에이디가 이십사네. 왜? 일 대 일. 음, 그럼 얘도 일 대 일 대 일이야. 얘도 일 대 일이잖아. 그지? 왜? 무게중심이니까 이게 중선 역할을 했을 거거든. 그죠? 아, 중선을 지난 선은 당연히 무게중심이죠. 음. 그러면 이십사 중에서 어떻게? 이거는 삼분의 또 이 들어가서 십육으로 이게, 아이고, 이거 이렇게 쓰면 안 되겠지. 이게 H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알았지? 어, 요 정도? 조금 어려워지면 요 정도 수준일 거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 자, 요거까지 한 다음에 요까지 한 다음에 제가 그 다음 시간에는 바로 그 무게중심의 사실 마지막 끝판왕 활용이에요. 평행사변형에서의 무게중심이 있기 때문에 그거까지 어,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갑니다.